안녕하세요. 고독한 여행자입니다. 이번 여름을 보냈던 제주 동부의 맛집 약 삼십여 곳을 대백과사전으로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공급하는 겁니다. 이것은 제가 고른 것이 아니라요, 제주 토박이 댕디가루 게스트하우스 사장님이 추천해 주신 곳들 중에서 특히 서울 입맛에 맞는 곳들을 제가 추린 것인데요. 풀 영상을 보실 필요 없고요. 스크롤을 옮겨가면서 메뉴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제주 동부의 맛집 속으로 가겠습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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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나 말곤 다른 여자는 보지 마. 솔직히 나도 어디서든 기죽지는 않아. 때론 내가 투정도 부리겠지만 귀여운 애교로 네 맘 풀어줄 거야. 어, 난 궁금해.
남녀 한 커플이 너무나 사랑스럽게 서로의 이를 잡아주고 있습니다.
Where do you live? I live in the Seoul. 오른손잡이 장난꾸러기 래퍼가 됐지. What's your dream? I live in my dream. 뭘 좋아하니 뭘 하고 싶니 뭐든지 okay. Yes, I'm agree. 우리는 달라. 다르단 걸로 왜 차별을 할까? 위아래 나눠 좌우로 나눠 남녀로 나눠 왜 자꾸 나눠? Not wrong. 틀린 게 아니라 우린 달라. Now I know. 틀린 게 아니라 우린 달라. Not a concept. 너는 너 나는 너 같은 거야. 에이. Wanna peace. 서로가 이해가면서 사는 거야. 우린 택택 나라 way back. 서로 들은 책 너로가 이해를 get get 차별을 무식해. Wanna break break 내 그림을 그리게. We just wanna be. 다르단 걸 알죠. 원하는 건 같죠. 우리 서로에게 맞춰 진짜.
우와, 예쁘다. 삼춘반점, 삼춘 짬뽕 되게 맛있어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와, 짬뽕집에 책을 보십시오. 너무 특이한 분위기의 짬뽕집입니다. 짬뽕집에 책, 와, 너무 지적인 짬뽕집 너무 마음에 듭니다.
책 보면 혼나요.
아, 책 보면 혼나요?
네, 보라는 책은 아니에요.
아, 정말요? 좋다 말았네요. 어디서 제일 맛있는 거라고요?
제주 동쪽 최고.
제주 동쪽에서 최고로 맛있는 짬뽕집에 왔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오고 있으면 들러. 우와, 비주얼 자체가 네. 안녕하세요.
메뉴는 나중에 여전히 이쁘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쪽으로 드릴까요?
네.
네. 청귤은 샐러드 위에 뿌려서 드셔도 되고 그냥 드셔도 돼요. 맛있게 드세요.
오픈 샌드위치라는 게 진짜 이런 샌드위치를 진짜 오픈했네요. 먹기는 훨씬 편할 것 같습니다. 샌드위치보다. 잘 먹겠습니다. 짠 하시죠.
하는데요. 이 보이시는 게 카카오 콩이에요. 이제 껍질을 벗기고 알맹이를 부셔놓은 게 오리지널 카카오 닙스고요. 이 오리지널에다가 이제 천연 과일로 색을 입혔는데 혹시 닙스 종류는 드셔보셨나요? 음. 오리지널 드셔보셨죠? 예, 이제 오리지널에다 천연 과일로 색을 입힌 건데 코코넛 닙스로 한번 드려볼게요.
<laughs> 약간 제주 와서 그동안 먹고 막 이런.
요거 한 병 할게요. 요거 한 병이요.
저는 요거요.
카라멜 하나 드릴까요? 하실 있으세요. <laughs> 이거 따실 때 백 원짜리로 따시면 더 힘들지 않게 따실 수 있거든요. 하나 넣어드릴게요.
와.
음,
생크림이 들어가다 보니까 유통기한은 이 주거든요. 이제 오래 두고 드시려면 냉장고가 아닌 냉동 보관해 주시면 육 개월까지 가니까요.
네. 네.
어니스트 밀크. 서울에서 귀농한 세 자매가 일궈낸 아주 맛있고 신선한 낙농업 가게입니다. 우유, 아이스크림, 요거트 등이 있는데요. 신선함 그 자체, 제주도에서 마치 일본산 홋카이도 낙농 제품을 먹는 기분입니다.
저희는 지금 어제는 제주도에서 제일 맛있는 우유를 마셨고 오늘은 조금 성장해서 제주도에서 제일 맛있는 맥주를 마시러 가고 있습니다. 우유 마시던 어린아이가 성장을 했어요.
하루 만에.
스무 살이 됐습니다. 맥주 마실 수 있는 나이가 됐어요. 요 나무 아래 벤치에서 물 한 잔 마시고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사장님이 직접 만드신 막걸리예요?
예, 그 저 술은 전부 다 저희가 여기서 빚어서 만드는 술입니다.
와.
쌀로 술을 빚어서 짜내죠. 짜내면 이렇게 탁주가 돼요.
음.
탁주는 이제 탁해서 탁주지 막걸리라고는 안 합니다. 왜냐면 막걸리는 완전 레시피가 다르죠. 술을 짜서 이렇게 가만 놔두면 위아래로 분리가 되고 위에 것만 떠낸 겁니다.
음. 아.
이거는 저희는 우리나라는 약주라고 부르고 뭐 청주라고 하는 거는 이제 일본 애들이 청주라 한다 하더라고요.
어. 어.
예. 까지 오시면 이제 술 잘 하시는 분도 약간의 취기는 느끼죠. 이제부터.
음, 도라지 맛이 나네 진짜.
예, 예.
도라지 위스키.
그리고 그거 갖고 도수를 뽑았는데 도수가 사십팔 도고.
사십팔 도요? 사십팔 도 소주를 마셔보겠습니다.
확실히 세죠? 근데 이 정도는 저희는 이제 쉬, 시음이 쉽게 안 끝납니다.
와, 두 번,
<laughs> 이게 시음하다가 음주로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쵸?
두 번째 마시니까 진짜 좋네요.
네. 술 맛을 아시는 분들 이제 드셔보시면 아까의 알코올 느낌보다는
정말 끝없이 펼쳐지는 푸른 하늘, 구름, 바다, 그리고 올레길. 올레길 일 번 코스는 사랑입니다.
그 거기 제주도에 네, 거기 그것보다 맛있을까요?
연돈. 음. 있는 건 고기가 아닙니다. 이 안에 있는 건 뭡니까?
아, 저 진짜
겉바속촉. 와, 전문 용어 배웠네. 겉바속촉. 이 안에 있는 것은 뭐라?
맛있나?
맛있는 거다.
에다가 이렇게 하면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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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수 배웁니다. 제가 안 만나서 큰일 날 뻔했네요. 이렇게 해서 뒤에서. 음. 뱅디 언니와 함께하는 제주 동부권 맛집 투어. 오늘은 유명한 고깃집 고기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예, 또 고기 위에 소금 뿌리겠습니다.
우리 박해일 닮은 사장님의 또
그래서 별명이 오초박해일.
오초 박해일 맛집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초자 좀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혼자 왔어요. 어, 오, 제주도는 오겹살 아니겠습니까? 오겹살과 소주를 먹겠습니다. 너무 배가 고픈 나머지 한라산 이십일 도 소주 이, 이 독한 것부터 마시겠습니다. 맨날 십칠 도 소주만 먹다가 신선해 보입니다.
이 고추도 우리 밭에서 좋은 밭에서
직접 요, 요 앞에서 와, 밥 예쁘더라고요.
이거 김치랑 이거 고사리 우리가 딴 거거든요.
아, 예. 와, 진짜 맛있겠다.
예, 산에서 딴 거고, 예, 이거는 우리 그 밭에서 다 딴 거예요.
산에서 와, 와, 예.
그래서 거기서 그냥 텃밭 가꾸고 있어요.
음, 음.
거기다 <laughs> 구경하실래요?
네, 일단 구경 갈게요. 먹고.
제가 해드릴게요.
아니, 아니.
아, 예, 어디
와, 이 생고기라 틀리네요.
예, 정말 맛있어요.
와, 두껍다.
예, 갔는데 육수 한 번 더 해야 돼.
고사리를 구워 먹어보겠습니다. 이건 밑에다 구워야 되겠죠.
예, 그래야 더 맛있어요.
그래야 기름이 잘 배죠. 돼지고기, 노릇노릇 익은 돼지고기 쌈에다 싸서, 이게 뭐죠? 갈치속살인가? 갈치속살에다가 그대로. 음! 그 다음에 이 상추쌈을 그대로. 음! 제주도민들만 먹는다는 톳 된장국 진짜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간장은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된다고 하는데 일단 안 넣고 먹어보겠습니다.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이 냉수는 맛은 어떨지.
와, 우리 백대 언니와 함께하는 제주 동부 맛집 투어. 오늘은 흑돼지 두루치기. 포스부터가 다릅니다.
볶음밥의 아이덴티티는 리필 살짝 눌리는 거죠.
그렇죠. 여기가 맛집은 맛집인가 봅니다. 손님이 끊이질 않아요. 두루치기 집을 가봤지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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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도 처음입니다.
제주도 두루치기의 특징입니다.
어, 어.
파채와 콩나물 무침, 그리고 무채.
파채와 콩나물 무침, 무채.
사장님은 특이하게 묵은지도 넣으셨어요.
와,
보통은, 보통은 파채, 콩나물, 무채 삼, 삼 종 정도 주시는데, 어, 어떤 이, 이 집의 특징입니다.
네. 아, 저 이런 두루치기 처음 먹어봐요. 이런 게 두루치기라고 하는 거였군요. 제가 여태까지 먹은 건 뭐였지?
아니요, 이게, 이게 제주식이에요.
아, 제주식.
제주식인데 저
보통 화면으로 보니까 더 맛있어 보이네요. 이게 약간 이런 유래랑 비슷하네요. 부대찌개 조사 가지고 조사 가지고 어, 절 주시는 겁니까?
가지고 이렇게 만드셨어요.
아, 영광입니다. 아주 바른, 참 바른 청년이네 아주. 아우, 진짜 맛있어. 아, 최고 진짜. 아, 아, 제주의 일은요, 뭔가가 일단 시원하고 상쾌한 맛이 내려왔다가 다시 그 뭔가가 올라옵니다. 나와요. 또 다른 반전의 맛이 올라와요.
시큼한 과일맛, 레몬맛.
고생 많았습니다. 비 맞으면서. 이 코스를 끝낸 보상으로 이 동네 맛집이라는 라면이 맛집이라고 사장님이 얘기하셨죠. 쫑이네 밥집에 가서 맛있게 보말 전복라면을 먹겠습니다. 한 그릇 먹는데 만 원입니다. 근데 가격, 가격을 한다고 부침개, 비 온다고 부침개도 주셨습니다. 배터리가 없어서 먹는 건 못 찍습니다, 여러분. 맛은 상상하세요.
정말 특이한 카페이자 식물원이네요. 우와, 멋진 정원인데요. 와, 저건 핑크뮬리죠.
바다의 일이라면 비, 비를 생각하는 것은 나의 일이었다. 김현수 바다가 바다의 일이라면. 어디에나 볕 좋은 곳에서는 이렇게 오징어를 말리는군요. 이 오징어에 맥주 한 잔 진짜 맛있는데 못 써. 이 짐벌을 써야 돼. 와, 사장님 진짜 전문가의 포스가 느껴집니다. 와, 역시
손은 한 명만 버리자면서.
횟집 사오길 잘했다. 오늘 피, 오늘 피처와 땅콩은 저기 우리 형님이 사오셨습니다.
맨날 혼자, 혼자, 혼자.
사장님도 드세요, 오징어. 네, 흑돼지 살려면은 농협 가서 사면 되나요?
네네.
네.
하나로마트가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어, 네.
감사해요. 좀, 좀 이따 봬요.
몇 시쯤 모이세요?
갔다 오면 바로 보이죠, 뭐. 네.
알았어요. 네, 다녀오세요.
네. 이 흑돼지가, 네.
이게 구이용이고요, 고객님.
채소를 준비해 주신 우리 사장님, 그리고 고, 고기를 열심히 구워주시는 우리 한길님, 그리고 비계 크게 잘랐다고 잔소리 하시는 장모님.
헐, 민망해라.
<laughs> 네. 그, 그리고 잘 아, 음,
잘만 먹고 가는 확실히 조금 부드러운 것 같아요. 흑돼지가 그냥 돼지보다 한 점 먹었는데 어, 제주도민이신 사장님이 잡으신 가지신 만한 것 같아요.
아.
짠 한번 볼까요?
말하네.
아,
음.
음.
말꽁이 이뻐.
그러니까 난 얘가 사람을 인식하고 있는 담아하는 게 제일 궁금해.
음, 이뻐.
네, 왼손을 받아서 미안해요.
음. 자, 이제 고기도 먹었으니까 갈까?
잉 아침입니다. 여기 게스트하우스가 아침을 준다고 깨웁니다. 일본 료칸처럼. 특이하죠. 아침 먹으러 내려가 보겠습니다. 특이한 계단으로 일 층 집으로 열, 연결된
사장님 안녕히 주무셨어요. <laughs> 네. 오늘따라 더 젊어지시고 머리 하셨죠? 어. 하, 역시 머리 한 머리에 유력.
호박찜
호박 맛있다. 그리고 제주도의 명물, 제주도의 명물 갈치. 여기가 고등어 조림. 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Where do you live? I live in the Seoul. 오른손잡이 장난꾸러기 래퍼가 됐지. What's your dream? I live in my dream. 뭘 좋아하니 뭘 하고 싶니 뭐든지 okay.
여기 한번 좀 와보고 싶었던
Yes, I'm agree. 우리는 달라. 다르단 걸로 왜 차별을 할까? 위아래 나눠 좌우로 나눠 남녀로 나눠 왜 자꾸 나눠? Not wrong. 틀린 게 아니라 우린 달라. Now I know. 틀린 게 아니라 우린 달라.
유튜버들 중에서 대상은 딱 한 집입니다. 맛집 대상 수상작은 순식간에 취하시네요, 그냥. 그래서 꾼에 나오실 거구나. 꾼이시라서. 이거 왜, 왜, 왜요? 가위질을 하도 하셔가지고. 드디어 먹는 새벽가든 어떤 맛일지 설렙니다.
진짜 우리가 알던 돼지고기가 아닙니다. 돼지고기 스테이크 느낌.